제가 할 일은 저는 문심이 아닙니다. 추심은 중심입니다. <laughs> 지금 여론조사하면은 60%가 정권 교체 해달라입니다. 60% 지지를 받는데 우리가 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한강에 가서 빠져야 되겠죠.
아까 우리 추미애 대표께서 한강에 빠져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마 제가 제일 먼저 빠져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저에 대한 지지를 거두시겠다면 저는 미련 없이 정치 일선에서 물러나겠습니다. 호남 민심이 저를 버린 것인지는 더 이렇게 겸하게 노력하면서 기다리겠습니다.
아, 대선에서 지면 한강에 빠지겠다. 예, 어휴, 예. 이게 말이 되는, 네, 이야기인지. 자, 한강에 빠지겠답니다. 대선에서 지면. 그러면 어떻게 한강에 안 빠지게 하려면 어떻게 무조건 대통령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인가요? 아, 이게 문재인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발언입니다. 유력한 대선 주자가 이런 약속 하셨네요. 한강에 빠지겠다. 이런 자극적 표현은 부적절하다. 이런 목소리가 높습니다. 현경병 성균관대 초빙 교수, 황태순 정치평론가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요 얘기 좀 먼저 할까요, 그러면?
예. 근데 원래 추미애 의원이 먼저 했죠. 추미애 대표가 그 이야기를 하니까 곧 이어서 문재인 전 대표가 나와서 아, 막 그렇다면 제일 먼저 빠지는 게 절 겁니다.
네. 아, 추미애 대표가 한강에 내가 빠지겠다는 거예요?
추미애 대표가 뭐라고 그랬냐니까 아, 이번에 보니까 지금 야당의 이 잠룡들 후보 다 지지율 합치면 60%대고 뭐 새누리당 그래봐야 40%도 안 되는 이런 좋은 분위기에서 우리가 승리 못하고 정권 탈출 다시 탈환하지 못하면은 한강에 빠져야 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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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면 한강에 빠져야 된다. 그 얘기는 할 수 있죠. 요 얘기는. 요 얘기는 남이니까 다른 사람이잖아요. 추미애가 대표가 당대표죠.
그래도 적절치 않아요. 그래도 적절치 않은 게 저 문득 그 얘기 들으면서 두 가지가 생각나더라고요.
뭡니까?
첫째, 92년 까마득한 옛날입니다마는 김영삼 대통령 후보 시절에 그 당시에 김기춘 전 법무부 장관이 부산 지역의 기관장들 모아놓고 뭐라고 그랬냐니까 야, 이번에 우리가 남이가 우리가 이번에 지면은 다 모두 같이 부산 초원 복집 사건이죠.
네. 부산 복집. 네, 초원복집.
자, 우리 다 영도다리에서 뛰어내려 죽자 이랬단 말이에요. 또 보니까
당선됐잖아요. 그래서 안 죽었죠. 안 떨어졌죠.
그래서 또 하나 예를 하나 또 준비해 왔습니다.
네, 또 하나. 네.
2002년 조선일보 찾았어요, 제가.
네. 네, 조선일보 찾았어요.
10월 1일자, 10월 3일자 조선일보 찾았더니 10월 2일 날 한인옥 여사, 이회창, 유력한 대선 후보였던 한인옥 여사의 사모님인 이회창 총재의 사모님 한인옥 여사가 천안에 있는 연수원에서 의원 부인 기초단체장 부인 등을 다 모아놓고 강연을 합니다.
네.
특강을 하는데 그걸 비공개를 했어요. 근데 그게 묘하게도 뭐 귀신에 홀린 듯이 밖에 있던 기자들은 다 중계가 돼버렸어요. 그 내부에서.
야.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하늘이 두 쪽이나도 대선에서 이겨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역사적 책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정권 교체를 하지 않으면 국민에 대한 죄를 짓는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딱 그 다음 날 아침 신문에 뭐라 다 하늘이 두 쪽이나도 그야말로 벌떼같이 SNS가 그때는 뭐 SNS 요즘같이는 않았습니다만은
그래서 떨어졌죠. 이분은 떨어졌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문재인 대표가 보니까 한강 그 12월 20일 날 대선이니까 21일이거든요. 그 다음 날.
그 이회창 후보 얘기하는 거잖아요, 지금.
아, 그때 떨어졌죠.
그러니까 떨어졌죠. 지금 나머지 두 분 앞에는 다 합격하시고.
떨어졌죠. 아니죠. 그 합격, 그 YS는 당선했고, 그다음에 이쪽 이회창 총재는 불합격, 낙선했고, 뭐 초원복집이 YS 아니 같은 거예요.
그렇죠. 합격했죠. 92년 그러니까 당선했죠. 합격이 아니고. 예. 네, 불합격했고요. 예. 아, 초원복집 합격했잖아요, 또. 아, 그렇죠. YS죠. 예.
근데 마침 문재인 대표가 이제 그 말씀을 하시니까 정진석 원내대표가 새누리당 이러시면 안 됩니다.
예. 네. 네.
저도 천주교인이고 문 전 대표도 천주교인이고 예전에 한인옥이었어도 천주교인인데 아 천주교에서 자살을 손꼽히는 죄악인데 뛰어내린다는 말이 됩니까?
네. 아, 한강에 떨어진다고 자살하는 건 아니죠, 꼭. 그 뭐 무슨 예능 프로에 보니까 한강에서 이렇게 막 연예인들도 떨어지고 그런데 뭐 네, 꼭 그 자살을 의미하는 건 아닐 거예요.
엄밀하게 뭐 한 번 더 들어.
예.
근데 누가 들어도 그 자살로 들리지 그게 그냥 무슨 무슨 뭐죠 뭐 번지
아, 그렇게 됩니까? 아, 거기까지 갑니까? 내 머리가 잘못됐나? 난 자살까지는 안 봤는데. 예.
점프로 보셨어요?
아니, 근데 한강에도 떨어지더라고, 예능 그 프로에 보니까 연예인들도.
에이 여보세요. 12월 21일 날이면 한강 꽝꽝 옵니다.
아, 그러면 안 되죠. 11월. 아, 그럼 자살이네요. 그거. 예.
아니 그 추미애 대표가 먼저 그 어떤 결의를 다져보자 하는 뜻은 이해는 갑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표가 그걸 받아서 제일 먼저 본인이 떨어져야 될지도 모르겠다. 이거는 뭐 아까 말씀하신 이 그동안 여러 정치인에서 한강 타령이 나왔는데 자살로 오해할 수 있는, 그리고 또 우리 한국 사회가 지금 세계에서 자살률 1위인데 그런 점에서 비판이 소지가 있죠.
예.
사실 문재인 전 대표 이분이 지금 대선 가도를 가고 있는데 제가 이 말씀이 나왔으니까 한 그 은행에서 한 세 가지를 한번 짚어볼게요.
네네.
가장 먼저 짚어야 될 부분이 이번에 나왔던 이 가벼움 문제입니다. 가벼움. 지난번 그 사드 배치가 7월 13일 날 발표됐을 때 그때도 대선 후보에 맞게 조금 더 어떤 신중한 입장을 취하면서 발표를 했는데 곧바로 그대로 SNS에다가 사드 배치는 반대한다. 이렇게 해서 국민 여론하고 다른 방향으로 가버렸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런 부분에서 오는 문제, 그리고 또 그 다음으로 해야 될 부분이 좀 약속을 안 지키는 정치인의 이미지가 있어요.
방금 화면에도 나왔습니다마는 지난번 저게 4월 8일일 텐데 그 광주에서 호남에서 지지하지 않으면 정계 은퇴 및 대선 불출마를 선언을 했어요.
네네. 이거 약속을 안 지키셨죠, 근데?
그렇죠.
호남에서 지지를 받지 못했는데 분명히.
이게 막판에 굉장히 중요한 상황에서 다급한 상황은 이해하나 너무 책임지기 어려운 말을 한 거죠.
네, 말을 바꿨어요. 호남이 날 버린 것인지 더 겸허하게 노력하면서 기다리겠다로 <laughs> 말을 바꿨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약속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조금 안 지키는 또 가볍게 여기지 않느냐 이런 느낌을 주는 거예요.
누가 봐도 졌는데.
또 한 부분이 세 번째가
한강에 빠진다는 얘기는 약속 안 지키는 게 좋죠. 예, 이건 지키면 안 되죠. 예.
그렇죠. 그리고
이 약속은 만약 대선에서 졌다고 해도 한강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 예, 그거는 네.
예. 그리고 세 번째로 짚어야 될 부분이 이 책임을 안 지키려고 하는 모습의 문제입니다.
네.
그동안 그 본인이 주관한 선거에서 4번 패배를 했습니다. 대선에서 패배를 했던 게 2012년이고요. 사실 이런 부분은 있습니다. 미국 대선 같은 경우는 본선에 나간 후보의 경우 패배를 하면은 통상 정치를 접습니다. 아니면 적어도 정치를 계속하더라도 대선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99% 그랬습니다. 예. 닉슨 하나 빼고. 예. 네.
예, 지금 지적하신 것처럼 이런 상황에서 그 후에 패배가 이어졌는데 그때마다 아까 약속 부분과 마찬가지로 좀 뭐라고 표현해야 됩니까?
네.
뭉개고 가버렸어요, 그냥. <laughs> 이런 부분에서 가벼움과 함께 본인에게 족쇄가 될 수가 있죠.
네.
이런 거예요. 아까 저 미국하고 달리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재수, 삼수, 사수에서 대통령분들이 계시잖아요.
될 때까지 하죠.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뭉갠다는 표현, 그야말로 이제 무시하고 묵살하고 이제 가는데, 아까도 그 박지원 의원이 참 아까 잠깐 자막 나왔습니다만 그 얘기예요.
고시도 그렇고요. 대학도 그렇죠. 예.
박지원, 자살률이 우리나라 좀 OECD 국가 중에 자살률이다. 나도 예전에 그 저축은행 사건 때문에 내가 억울한 누명 썼을 때 내가 이게 사실이면 목포 역전에서 배를 가르고 할복 자살하겠다. 그랬다 온 동네는 다 얻어먹었다.
네.
함부로 목숨을 걸어서는 안 된다. 박지원 의원이 따끔하게, 아주 따끔하게
정치인은 말 조심하세요. 이렇게 딱 따끔하게 얘기했죠.
따끔하게 지적을 했어요.
예.
아니, 오늘은 말 부분을 하나만 또 더 짚어야 돼요.
네네.
뭐냐면은 그 전제가 있습니다. 한강 전에. 뭐냐면은 우리 당, 그러니까 더민주의 대선 후보들이 지지율을 합치면은 여당보다 많다 그랬거든요. 훨씬 더 많다 그랬는데 제가 볼 때 두 가지가 다 틀렸습니다.
네. 아, 뭐가 틀렸습니까?
아니, 여당보다 더민주 후보 다 합쳐서 어떻게 많습니까? 더 적죠. 사실은 그 문재인 후보 전 대표를 후보로 해보고 이름을 붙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분 또 그 다음에 안희정, 이재명 또 그리고 박원순 서울시장 이분들을 합치더라도 많아야 30% 선에 턱걸이를 합니다.
네. 네. 아, 해보셨습니까, 다?
예, 계산을 해봤죠.
네. 네.
안철수는 국민의당이거든요.
그리고 안철수 의원을 합치더라도 40%가 안 돼요.
아. 네.
이게 지난 총선 이후에 5월, 6월, 7월, 8월, 9월까지 전부 합산해서 평균을 해도 그렇게 나옵니다.
네. 여당은요, 다 합치면.
오히려 여당이 더 높죠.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을 여당 후보로 인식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오세훈, 김무성, 유승민, 남경필 이런 식으로 합치면은 항상 더 높습니다.
네. 남경필. 아, 그럼 잘못된 가정이네요.
안철수 의원을 포함하더라도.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더 짚어야 될 부분은 너무 선거공학적으로 접근하는 문제인데요.
네.
이분이 그 사실은 여권에 대비한 야권의 지지율이 높다 그러지만 사실 국민들 입장에서는 이번 대선처럼 1987년 이후로 대선 후보 감, 그러니까 대통령 감이 없는 선거가 없다 그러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이랬습니다. 문재인 전 대표를 대통령 감입니까 아닙니까? 이렇게 설문조사를 했어요.
했습니까?
예.
중요한 설문조사인데, 이거.
예.
예.
여론조사 기관에서 했는데 그때는 문재인 전 대표는 20%대가 나왔고 60% 훨씬 이상이 아니라고 말을 했단 말이에요.
아, 대통령 깜이다 아니다 해서 20%밖에 안 나왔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모든 부분에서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문재인 전 대표라면 그래도 유력 대선 후보기 때문에 이런 어떤 표 계산 이런 차원보다도 국민이 바라는 건 딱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경제라든지 민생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안을 제시해주는 그런 차원에서의 접근이 필요하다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거예요. 보면은 아까 여론조사 얘기했는데 우리 여론조사 보고 요즘
지금 뭐 저기 문재인 캠프에서 오신 건 아니죠?
아니죠. <laughs> 이거 왜 이러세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보면은 우리가 이제 인지도가 있고 지지도가 있고 호감도라는 게 있습니다.
굉장히 엄청난 또 팁을 주는 것 같아요. 네.
요즘은 미국도 마찬가지고 단순 지지도 뽑지 않습니다. 왜냐하니까 우리가 여론조사할 때 잘 밑에를 보세요. 뭐라고 되어 있냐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응답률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응답률이 지금 우리나라 여론조사 대개 한 5에서 한 10%예요.
없어요, 거의. 네.
즉
그것도 안 돼요, 사실. 네.
사실은 그것도 안 돼.
네.
4%, 5%인데 뭐냐니까 1,000명을 뽑기 위해서는 2만 5천 명한테 전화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그리고 그 2만 명 중에서 그저 호분 몇 명이 1,000명이 대답했을 뿐이고 그걸 갖고 좀 얘기하는 건데 맞아요.
신뢰도 낮아요.
그래서 아니 잠깐만요.
아, 하나는 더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호감도라는 게 아까 지금 우리
예.
네.
현 의원이 얘기했던 이 호감도가 굉장히 중요한 게 인지도는 떨어지더라도 잘 알지 못하더라도 호감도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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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경우는 폭발력이 있는데 지금 문재인 대표 같은 경우는 인지도가 탑입니다.
네.
경우에 따라서는 반기문 사무총장보다 인지도는 높아요. 근데 호감도가 거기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 지금 사실 문재인 전 대표 입장에서는 마음이 조급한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요즘 조금 오버페이스하는 그런 느낌을 주게 돼요.
네. 네, 뭐 무슨 얘기입니까? 꼭 하나 해야 돼.
사실 응답률에 있어서 한국갤럽 여론조사는 20% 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15% 이하는 거의 없습니다. 상당히 그 응답률이 여론조사의 정확성에 이 가늠자로 여겨지는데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근데 그 얘기를 왜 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한국갤럽 여론조사입니다.
아,
그리고 사실 그런 부분도 있다. 여론조사 기관이 너무 한꺼번에 맞았어도 <laughs> 안 되니까.
갤럽 그것도 그렇게 신뢰할 만한 건 아닌데 그 뭐 어디서 여론조사하는지 국민이 어떻게 하고 아 여기는 아 여기야 그러면 해야지 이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아이, 이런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대표적으로 리얼미터는 이게 ARS예요.
예. 한국 예. 아,
ARS는 응답률이 굉장히 낮아요.
네.
그러니까 4에서 한 5.
아, 직접 전화하는 거?
아, 그리고 이쪽에 갤럽 같은 경우는 패널 조사입니다.
예, 그래서 차이다. 네.
일종의. 그러니까 늘 같은 사람들을 놓고 지속적으로 추적하기 때문에 높죠.
네. 네, 시청자들은 거기에 관심이 없고요. 예. 자, 뭐 그게 뭐 이렇게 중요해요? 뭐 이렇게 그 지금 여기 시간 낭비할 게 없지.
아니 그러면 아니 뭐 한강에 그러면 뛰어내린 날이 안 중요해요?
아니 그게 아니라 무슨 전화로 하냐 ARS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빨리 해야지. 그 트럼프 지금 힐러리 클린턴. 야, 여기도 거의 우리나라 수준보다도 더 떨어지는 것 같아요. 여기는 어떻게 보면 이번 선거는 그래요. 지금까지 난 미국 선거 보면서 굉장히 존경했었는데 이번에 보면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니요. 저는 미국 그 지난 대선 때 민주당 공화당 전당대회를 현장에서 다 지켜봤거든요.
네. 네.
한국 정치가 선거 문화가 더 나은 부분이 있고 미국이 더 나은 부분이 있는데 사실 그 상대에 대한 비방이라든지 공격성 그리고 또 이 폭력 사태에 관한 한국보다 훨씬 심합니다.
네.
다만 언론을 통해서 나가질 않아요. 예.
그리고 여기는 소송을 안 하대요, 잘. 그죠?
그 소송을 해봐야 그 부분은 왜 그러냐면은 한국을 제외한 세계 어느 나라도 그 선거법이나 정치자금법 소송을 통해서 의원직 상실이라는 제도 자체가 없습니다.
우리 같으면 엄청 소송을 하는데.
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아, 우리나라는
한국만 있는 제도입니다. <laughs> 근데
아, 선거법 위반 이런 거.
이런 게 있어요.
재밌네, 그 얘기.
이런 게 있어요. 2000년 부시 대통령이 대통령 될 때 dimple이 나왔습니다. dimple 아세요?
네. 아래 술.
이게 에이, 술로 얘기하세요.
네.
dimple이 보면, 여기 보면 우리 골프공 볼록볼록 들어간 거 있죠?
네.
그걸 dimple이라고 그래요.
아니, 술도 있었어요.
술도 있었어요. 근데 그 특정 상표는 PPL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근데 dimple이 뻥뻥뻥 뚫린 게 이제 그 dimple이라고 그러는데, 뭐랄까 그 당시 저 앨 고어하고 부시하고 했을 때 플로리다 주지사가 누구였냐니까 조지 부시의 동생이 제브 부시였어요.
지금 안 나와요? 예.
근데 그 부분 우리하고 달리 이렇게 꼭 찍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구멍이 살짝 난 거, 그 곰보.
예, 1분 전. 네.
그걸 갖다가 유효할 것이 벌써 끝나요?
예, 그 빨리 얘기해요. 예, 그 너무 길어. 오늘 왜 이렇게 막 서두가 길어.
아니죠.
예.
방송이 짧아진 거죠.
아, 예.
말을 정확히 하셔야죠.
아니, 그러니까 알았어요. 저 꼭 찍는 건데.
<laughs> 찍는데 그래서 그 당시에도 사실은 연방법원까지 소송을 갔었어요.
네네.
근데도 보면은 아까 결론은 미국 선거 우리보다 잘난 거 하나도 없다.
네, 우리보다 잘난 거 없고 우리는 선거법 위반 이런 걸로 옷 벗는 경우 있어도 전 세계에 그런 경우는 없다. 굉장히 억울해하시는 멘트예요, 그 얘기가. 본인이 해당이 돼서 그런 거죠. <laughs> 예, 알겠습니다.
뭘 또 그런 말씀까지 하시옵니까?
네. 하여튼 뭐 지금 20초 남았으니까 누가 당선될 것 같습니까?
뭐 지금 흐름은 일정하게 잡힌 것 같아요.
네, 클린턴 쪽으로.
이번에 우리 한국의 그 국익과 관련된 부분이 굉장히 많은 선거인데 유달리 그렇잖아요.
예, 5초 전.
근데 이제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 한 특정인 지금 흐름 잡힌 분이 되는 게 낫겠죠.
힐러리 클린턴. 맞습니까? 트럼프 좋아하실 것 같은데.
아니 저는 짧게 얘기할게요.
10초.
10초. 항상 어느 선거나
네, 이기는 팀이 내 팀이다.
아니죠. 뚜껑 열어봐야 한다.
네, 아, 그 얘기 들으려고 한 거 아닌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잠시 돌아오. 그거 몰라요? 그거? 그 얘기를 뭐.